옛날에는 참 이놈만 가져도 대박이었는데. 얀마가 여기가 넓어.
네.
여기가.
아, 뒤에 여기?
여기가.
네.
이건 6조보다 더 넓으네. 원래 내가 이거 얀마 걸 쓰다가 이거 한 10년 넘었을겨.
네.
나 이거 올수리 다 해놓은 거요.
어.
이것도.
아.
그냥 이것도 써.
<laughs>
작년에 이걸로 한 이틀 심었어. 형이 와서 심어줘가지고 이거랑 두 대로. 얀마나 구보다 나쁘다고 할 수 있나 기계.
그렇죠.
다 좋지.
다
수입기계 뭐 비싸서 그러지. 다 좋아. 뭐 GPS 이런 건 없이 이 12기만 얹어가지고 6조 값이요.
엄청 싸네요?
뭐 10대 한정 뭐 그러더라고.
네.
거기서 그렇게 샀어.
안녕하십니까, 신브로입니다. 우리 고객님 댁에 왔는데 새 놈이 와 있네요. 이앙기가. 얀마 이앙기 구입하신 것 같아요. 아, 좋습니다. 새 놈이라. 이거 요번에 전시회 때도 다 본 것 같은데 저번에 영상에서 몇 조야 이게? 근데 어디 가셨어 사장님? 요, GPS 이게 모듈은 없는 것 같고 가격이 얼마인지 또 이제 또 기능이 어떤 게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영상 좀 촬영해도 되죠?
네?
영상.
찍어.
아, 요번에
그 얀마 선전해 주는 거지 뭐.
네. <laughs>
이분이 아주 유튜브 유명한 분이요.
아니야.
얀마 또 찍는디야.
<laughs> 아, 오늘 갖고 오신 거예요?
지금 갖고 왔어.
아, 이앙기 바꾸신 거예요?
응, 지금 바꿨어. 작년에 구보다 샀잖아.
작년에 구보다 사셔갖고 쓰시다가요?
쓰다가 이거 갖고 오라고 써.
아,
지금 왔잖아.
축하드리겠습니다.
뭘 축하해. 다 돈으로.
<laughs>
그냥 뭐 12, 1시 다 돼야 온다고던데?
길 막혀서 또 그렇다가 돼요?
응, 도로 막혀서.
이 설명 같은 건 다 들으신 거예요?
이거? 해주겠지?
아, 이제?
얀말 먼저 내가 썼잖아.
아, 네.
사인할 게 많아?
다 주세요. 여기
응.
이런 식으로 설명해 주시고.
그러시고 뭐 동의양 숙지양 체크하시고
아니다. 동의함.
상관없이 그때 양쪽 또 이쪽도 하셔야 돼요.
이쪽도 해요.
숙지양 예.
19요.
그 다래요?
다요? 없어?
참 간단한 어찌 이렇게 <laughs> 안 되는 다 빠진
간단하네. 간단해요. 8조요.
네.
먼저 거 6조인데
네.
누구 가져갈 사람 있건랑 소개해요. 그냥 가져갈라. 헐값에.
헐값이에요?
1년 45시간 썼는데.
45시간 여기서 매입 안 해주시고?
매입은 하는데 매입가를 원래 그 중고가 그렇잖아.
네. 네.
싸게 가져가려고.
아. <laughs>
이게 나는 누구 쓰는 사람 있으면 저거 가져가면은 좋다 소리지. 새거 살려면 지금 구보다 뭐 올랐다고 4200 이야기하는 것 같아 지금.
4200.
그러니까 저거 뭐 조금 새거 사느니 현찰 있으면은 저거 조금 덜 주고 가져가면은 어쨌거나 중고 장사가 주는 거 조금 더 주면은 가져가면은 좋지.
그죠. 그죠. 뭐 또 사장님은 기계 엄청 깨끗하게 사용하셔가지고 새 놈이나 똑같죠 뭘.
다 똑같지 뭐. 자기 기계 아끼는 거야 다 똑같지.
깜짝 놀랐네. 콤바인도 <laughs> 바꾸신다고.
콤바인?
네.
콤바인도 바꿔요.
콤바인.
작년이 알잖여. 아, 죽을 뻔했어. 아주 저걸로 베비느라고.
네. 일도 못 하시고.
콤바인은 조그만 걸로 바꾸려고. 돌려서 나갈만 하겠지요? 그냥 여기다 놓으면 돼.
감사합니다. 들어가겠습니다. 일단.
아, 수고했쇼.
예.
블로워는 고칠 수 있었으면 좋겠네. 간단하게.
안 되면 새거가 너무 비싸면 어디 그냥 폐기하는 차에도 어사나.
그래요?
예, 중고라도 어디 있으면은.
중고 이거 BP 중고 좀 몇 개 있으니까 아마.
예, 그래요. 수고했슈.
안녕히 계세요.
네, 안녕히 가세요.
예. 인상 참 좋다.
처음 뵙는 분이세요?
다 처음 봐.
아니, 근데 이거 설명 다 들으신 거예요?
어쩌. 근데 이거 내가 저거 쓰고 있었기 때문에 설명 할 것도 없어.
네.
바뀐 거 보니까.
아.
그것도 이거 언제 심는다고 하면은 그 사람들이 와가지고 설명해 주더라고.
네. 네. 아.
이분은 그냥 배달하시는 분이에요.
아, 배달만 하신 거예요?
살펴가요. 예.
안녕히 가십시오.
이게 먼저 똑같아.
네.
나 쓰던 거랑.
아, 똑같아요?
이 얀마가 여기가 넓어.
네.
여기가.
아, 뒤에 여기? 네.
이건 6조보다 더 넓으네. 얘가 넓어가지고 여기서 와, 이건 완전히 의자 이렇게 제끼야.
네.
이거 왔다 갔다 했거든. 이렇게 비료 쏟고 이렇게 뭐 넣을 때 이거는 이렇게 하니까 뭐 안 제껴도 이거 그냥, 야, 이거 엄청 넓다.
네. 아, 안 제껴도? 아,
좋네. 좋아. 기계값은 지었나?
얼마예요?
이게 GPS
그거 빠진 거죠?
빠졌어. 그게 900이랴.
에?
GPS가. 먼저는 이게 한 400, 500이면은 됐거든, GPS가.
네.
근데 지금 그 뭐 RTK 뭘로 바뀌었디야. 그래가지고 900이랴. 그래서 빼라겠지.
아,
여기다가 뭐하러 그걸 다뤄? 사제 달면은 이제 사제도 보조 나오잖아. 저번에 보조 신청했다 떨어졌어.
아, 그래요?
자부담 250.
아, 저번에 말씀하셨던 거요?
그거.
아, 네네네.
자부담 250. 여기다 뭐하러 900 주고 그걸 다뤄. 그리고 RTK는 안개 끼고 뭐하고 이러면 잘 안 터져.
네. 또 잘 터지는 데 있고 안 터지는 데 있는데 요즘 뭐 드론도 그렇고 다 이제 RTK 다 집어넣네.
그렇지. 이게, 그러니까, 이게 저거다.
네.
12량 조절이네.
예.
그럼 이게 1, 2, 3, 이게, 그러면은 이게 단보당인가? 단보겠지? 300평당.
음,
뭐야, 이게 10kg요? 20kg 이렇게 가나? 10kg, 20kg? 아니, 300평당? 그렇게 가겠지. 요거 하나 틀리고. 그전에 여기 얘가 이렇게 돌리는 거였었거든?
네.
이제 자동으로 바뀌었네.
자동으로.
자동으로 바뀌고, 여기 이거는 다 똑같고, 여긴 다 똑같네. 다 똑같고, 요거 똑같고, 속도 고정이 그전에는,
옛날 저기 얀마요?
VP.
네.
그냥 다 똑같아. 똑같은데 요거는 그전에는 속도 고정이 요걸 밟고 이렇게 가다가 여기 이렇게 딱 걷어 올리면 속도 고정이 됐는데, 이건 여기 버튼을 누르는 거구만.
네. 예.
그 다음에 요거 다 똑같고, 요게 닮아진 게 이거 다 똑같아. 요거 닮아졌어. 요게 이제 이게 저거리야.
아, 그,
아, 이게 뭐야 이게?
뭐 선택 다이얼이라고 써있는데?
이게 저건가? 뭐
네.
양을 조절하는 건가 이게? 단보당 뭐 얼마?
아,
뭐 그런 거 조절하는 건가 봐. 그리고 그리고 이게 여기 하나가 더 생겼네. 요거.
음,
그러니까 이거를 딱 보니까 키를 넣으면은
네, 네. 오.
가만있어. 저거는 뭘로 조절하는 거야? 저 끄는 것도 있을 건데? 여기서 안 돌아가? 아, 이렇게 옆으로 하는 거네.
아, 옆으로요?
이렇게 꺼졌지.
옆으로?
꺼지고 요렇게 해서, 그러니까 요게 이거다.
네.
요렇게 해서 요 놈을 딱 누르면 나오잖아.
네.
그래가지고 요 다이얼로 요걸 조절하는 거네.
다이얼.
예, 이렇게 양을 이렇게 뭐 그런 건가 본데 이게, 그지?
어, 네.
예, 요게 그거네. 이렇게 뭐 하여튼 그런 건가 봐. 요거 해서 요걸로 이제 깊이 뭐 이렇게 돌려서 양 조절하고 깊이 한 이거 뭐야? 19 깊이만 하는데 여기.
어이구.
요게 두 개구나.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내려가고, 그지?
네네네.
얕게 깊게 요걸로 조절하는 거네. 요게 한 세트네.
아,
요게 한 세트. 요게 이제 로터 입절. 로터가 저거잖아. 뒤에. 그 저거 돌려주는 거 썰에.
네.
그거고. 요게 이제 로터 깊이 약, 지금 요거, 뭐 썰에 얕고 깊고, 요거 19, 요거 마커. 요거 저 공부시어서 견고한 턴, 입절.
저 이야기 한 번도 안 해봤어요. 몰라요.
요거는 이제 자동.
자동이요.
요게 단보당, 이 양기가 단보당 내가 넣고 싶은 만큼 넣는다고 했어. 저 모를.
아, 뭐요?
300평에
네.
그전에는 여기서 이렇게 조절을 했잖아. 먼저 거는 여기서 이렇게 해가지고 깊이하고 모 양을 여기서 조절했거든?
네.
근데 지금 여기서 다 조절하는구나, 여기서.
네. 음.
없어. 다른 거 뭐 없어? 변한 거 없어. 똑같아.
아, 이 모판 넣는 건 안 옮기는 거구나.
이게 이게 원래, 이게 여기, 이렇게 해서, 요거까지인가 봐.
고정인 거.
하나, 둘, 셋, 네 개. 네 개지, 네 개.
이거 4개요?
이게 8조니까 이쪽 4개, 이쪽 4개면 8개잖아.
네. 네.
4개인데, 이 사람들이 요거 추가로 더 달아준 거예요.
아, 더 추가로요? 4개만 저 원래 있는, 네.
서비스라고 요거하고 요 지붕하고 해준 거예요.
아,
응, 지붕하고. 다 변한 거 없어.
변한 거 없네. 그거야. 변한 거는 아까 그거하고 요거 비료통이 커졌지?
음,
훨씬 커졌네. 비료 많이 들어가겠다. 훨씬 커졌네. 그러니까 여기에 뭐 그 약재 살포기 뭐 그런 게 여기 몇 개 이렇게 찌들하게 있고 여기 또 이렇게 뭐 근데 그런 건 다 뺐어.
네.
먼저 구보다에서 그걸 써보니까 아이 그거 심다가 자꾸 약 떨어뜨려 먹고 하더라고.
아, 네.
정신 놓고.
아,
그래서 그냥 비행기 있으니까 비행기로 약은 뿌리고 안 쓴다고.
네.
그것도 비싸더라고 다. 이게 얼마냐? 지금 특판한디야.
특판이요?
열대 한정 특판. 이 기계값으로 지금 얼마냐? 요 12기만 달고, 이?
네.
옵션은 요거지.
네.
뭐 GPS 이런 건 없이 이 12기만 얹어가지고 6조 값이요.
엄청 싸네요?
뭐 열대 한정 뭐 그러더라고.
네.
그래서 그렇게 샀어.
몇 달이나 남았대요?
근데 지금 이양기가
네.
6조 살래도
네.
구보다 4,200이야. 근데 그건 이제 GPS 뭐 다 달아가지고 약재 살포기 해서.
어, 네네네. 네, 네.
근데 이제 여기 GPS 이런 거는 내가 필요가 없으니까 그건 따질 것도 없지.
네.
근데 여기다 GPS 뭐 이런 거 다 달면 이것도 뭐 900에다가 그러면 뭐 5,000, 5,400에다가 뭐 한, 뭐 얼추 6,000 가겠다.
그쵸, 네. 어,
다 할 거 다 하면은.
그러니까요. 네.
근데 이거 비료만 있으면 돼. 난 다른 거 필요 없으니까. 근데 지역마다 기계값이 틀려.
그쵸.
근데 여기가 타 지역에 비해서 기계값이 비싸다고 하는데요, 여기가.
네. 아, 예.
서산, 당진, 태안 이쪽이 기계값이 비싸다고 하는데, 물론 이건 특판이랴.
네. 어,
뭐 얼마가 남겨먹는지 몰라도.
잘 사셨네.
저 기계가 작년에 샀잖 신사장 봐봐, 그거. 야, 진짜 기가 막히다니까. 이 사람들 한참 더 있어올걸? <clears throat> 밑지는 거, 까지는 건 많이 까지지.
그쵸.
1년 쓰고서 뭐, 어떤 농기계고 장비 다 마찬가지요. 살 때만 비싸지.
네네.
내가 다시 팔을 때는 소용없어. 내가 그랬어. 얼마 준다고 원래. 야, 그러면은 내가 그 돈 현찰 줄 테니 이 기계 좀 갖고 와. 내가 살 테니 그랬더니. 뭐, 새거잖아. 구보다 거. 새 거야.
새 거네요, 새 거.
내가 저거 딱지 그냥 물만 뿌려서 그러지 안 닦아서 그러지 새 거요. 기계는 좋아. 기계는 좋은데 나하고 안 맞는 거지 이게.
아.
응. 나하고 안 맞아. 그래서 그냥 물 뿌려 기름은 다 발라놨지. 싹 닦았지. 닦는 거야.
저 안에도 또 있네요?
이거? 이거는 옛날 거. 이거 한 10년 넘었지?
아.
원래 내가 이거 썼어.
네네네.
얀마 거.
이것도 좀.
이거 원래 내가 이거 얀마 걸 쓰다가 이거 한 10년 넘었을겨.
네.
나 이거 올수리 다 해놓은 거요.
어.
이것도.
아.
그냥 이것도 써.
<laughs>
작년에 이걸로 한 이틀 심었어. 형이 와서 심어줘가지고 이거랑 두 대로.
아, 네.
근데 이건 지금 이거 가져가라고야 얼마 줘. 응?
그쵸.
그냥 고물로 가져가려고 하지. 그래서 그냥 놓고 쓰다가 그냥 버리게 되면 버리고 그냥 뭐 그러려고 그냥 하는 거지. 이거는 쉬어 얼마 주나 이거. 고치는데도 240만 원인가 이래서 올수리 해놨는데 지금 가져가야 뭐 그거보다 더 죽었어 이거?
아.
근데 잘 되지. 수리 다 해놔서.
네네.
이제 저거 가져가면 형이 오늘 한 번씩 심어줘.
그럼 얘도 얼른 처분하셔야겠네요.
이거? 아, 이건 그래 가져갈게요.
누가요?
이거?
네.
아, 저기다 용접을 해놨네. 얀마?
얀마에서요?
용접을 떼야겠네. 얀마에서. 그게 나는 야, 씨, 아깝잖아. 누가 진짜 이앙기 살 사람 있으면은 이거 갖다 쓰면은 저렴하게 어쨌거나 새 것값 안 주고 그냥 새 거니까 1년 45시간 썼으니까 누구 살 사람 있으면은 야, 현찰이라 부담은 되겠지.
네. 네. 네.
근데 가져가면은 야, 진짜 이상 없이 오래 쓸 텐데. 기계는 좋더라고. 이것도 뭐 얀마나 구보다 나쁘다고 할 수 있나. 기계 다 좋지.
그렇죠. 다.
수입기계 뭐 비싸서 그러지 다 좋아.
새거네, 새거.
GPS도 잘 먹더라고 이거 생각보다.
아, 이거는 이제 또 GPS 달려있는 거예요?
뭐 생각보다 잘 먹더라고 GPS.
어.
간혹 안 될 때 있는데 일단 파란불만 잘 들어오면 잘 가더라고.
네.
잘 먹더라고 GPS.
얘도 있고.
이것도 있고. <laughs> 이거 지금도 쓰는 사람 있나? 야, 이거 새 거였었는데. 그래도 요즘도 뭐 논 어디 핫뱀이 치고 빠지는 데는 이거 한 번씩 써.
네. 네.
이거 찾는 사람 있어.
아, 이거. 네네네.
예, 저 기계가 못 들어가면 요거를 심는다고. 이거 잘 들어가.
아.
이것도 가져가라고 해야겠네.
옛날에는 참 이놈만 가져도 대박이었는데. 예, 옛날에.
옛날에는 그렇죠.
예, 이거만 가져도 대박이었어요. 이거 갖고 옛날에 하루에 15마지기씩 심었었어. 막 싹 달려다니고. 이거 갖고.